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희궁 지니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오늘은 제가 이제 조금 제 주변에 혼자서 살아서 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근데 이분들이 아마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사회 환경 때문에 이렇게 된 건지는 제가 그거를 잘 모르겠어서 그 질문을 가지고 와봤어요.
네. 네.
어, 그럼 혼자서 살아야만 하는 타고난 사주팔자가 존재하나요?
있어요. 결론만 말씀을 드리자면, 어, 혼자 살아갈 팔자는 있다라는 거. 그건 뭐냐면, 어, 이런 경우도 있고, 음, 일 부 종사, 이 부 종사, 삼 부 종사 해야 될 사주라는 게 따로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한 번을 했어. 근데 실패를 했고, 또 두 번을 해서 또 실패를 했고, 세 번을 해서 실패를 해, 했어요. 결국은 내가 혼자 살아가는 사람인 경우도 있고요. 이런 경우도 있고, 또 타고나길부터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어떤 상대와 제대로 연이 맺어지지를 않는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을 딱 봤을 때는 사주를 보면은 혼인길사의 문이 닫혀져 있는 사람인 경우도 있고요. 근데 이걸 디테일하게 좀 얘기를 하자면, 음, 집안의 어떤 조상 내력 중에서도 홀로 이렇게 계셨는 분들도, 그렇게 계셨다가 가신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 또 그렇지 않는 경우는 또 이렇게 보면 본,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한 분이고 할머니가 두 분인 경우도 있어요. 본처에서 자식을 못 잃어서 후처에서 자식을 놓고 이렇게 해서, 어, 자손을 이렇게 대대손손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가정 보면 보통 본처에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자면 조상님이겠죠. 조상님이 많이 좀 움직이셔서 이런 경우도 있고, 이거는, 음, 더 정확하게 말을 하자면 그 사람의 사주와 그 사람의 집안 내력에 따라서 조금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어, 결론만 얘기를 하자면 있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유는 그런 등등의 이유는 있어요. 그래서 자기 또 뭐 어떤 사람은 까다로워 성격이. 그래서 아유 나는 그냥 아예 혼자 살란다 라고 내 스스로가 결론을 내린 사람도 있겠지만, 근데 그런 사람을 막상 사주를 보잖아? 그럼 그 사람이 그렇게 마음 먹기 전에 어떤 연대가 안 맞아. 그러니까 뭐 집신도 짝이 있다고 어, 정말 유유상종, 끼리끼리 만나는 어떤 비슷한 짝이라는 게 있는데 그런 짝이 없는 거야. 내가 그렇게 마음 먹기 전에 어, 그런 짝이 연이 맺어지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내가 그냥 마음을 반은 자포자기, 반은 그냥 현실에 안주하듯이 어, 그냥 언젠간 결혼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막연함을 갖고 벌써 사십 대, 오십 대 이렇게 해서 쭉 사시는 분들도 많고, 또 고독한 사주가 또 있어요. 어, 인간은 누구나 혼자 태어나서 혼자 가는 거지만 이 고독한 사주 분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결혼을 백 번을 했든 천 번을 했든 가족이 있든 자식이 있든 뭐가 했든 고독한 사주가 또 따로 있어요. 있음에도 불구하고 홀로 사는 사람들도 있고요. 어, 아예 시작을 어떤 가정을 이루지 못하고 혼자 사시는 분들도 있고, 분명히 음, 디테일하게는 그 사람의 사주를 봐야 되겠지만 어떤 이유로 인해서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그렇게 된 건지는 이유는 있겠지만 분명한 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어, 여자 같은 경우는 옛날에는 여자가 과부살이 많았어요. 과부살이 많았다는 거는 시작도 하기 전에 과부살을 끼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과부살이라고 해서 결혼을 해서 이혼만 해서 혼자 산다 이렇게만 받아들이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어, 과, 옛날에는 여자들이 과부살 있는 사람하고 어, 당신 이제 자식하고 그 아들하고 혼인을 잘 안 시켰거든요. 근데 지금은 시대가 그런 시대는 분명히 아닌 거는 맞으니 어, 뭐 조금 궁합 정도만 보시고 결혼을 시키시지만 어, 대부분 이렇게 과부살이 있는 분들은 남편이 없어요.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도 여자 궁이 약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은 여자가 없, 결혼을 하기도 전에 없을 수도 있어요. 하다못해 연애 자체도 평범하지를 못하고 뭐 며칠 만나고 헤어지거나 뭐 남들처럼 좀 긴 어떤 장기적인 연애다운 연애를 좀 못하는 경우들도 많고요. 분명한 거는 있습니다. 고독한 사주도 있고 과부살도 있고 어, 어떤 결혼을 못하는 이런 사주들은 분명히 있어요.
아, 혼자서. 그러면 이런 분들은 그런 사주지만 너무 결혼을 하고 싶다.
네. 음.
이런 분들은 조금 뭐 해결 방법이 조금 있을까요?
해결 방법도 있죠. 어, 물론 해결 방법도 있고, 해결 방법이란 거는 다양하게 조금 많이 있어요. 어,
아, 그 다양하게.
네, 다양하게 많이 있고, 또 어떤 색깔인 사람이냐 따라서, 어떤 사주인 사람이냐 따라서 또 다르기도 하고, 또 물론 사람들도 노력은 해야 되겠죠.
음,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잘생겼어. 그 나는 이쁜 여자를 원해. 근데 나의 그 잘생긴가 이쁜 여자를 원하지, 원해도 그렇게 이루어지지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 그러면 뭐 마음 하나만 본다든지 뭐 직업을 본다든지 차라리 인성을 본다든지 뭔가의 다른 부분으로 조금 내려놔요. 인간의 부분으로 내 스스로가 좀 노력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요. 어떤 신적으로 말하자면 만신을, 제가 무당이다 보니 어, 만신의 어, 어떤 용어로 말씀드리자면 분명한 건 있지만 방법은 다양하다는 거. 어.
음,
그래서 결혼하신, 그렇게 해서 결혼하신 분도 있어요. 마흔여덟에, 그래서 계속 마흔여덟 동안 사십팔 년 살면서 여자친구를 딱 한 번 사귀었어. 딱 한 번 사귀었는데 그것도 일 년도 채 못 사귀었고 <laughs> 삼 개월인가 육, 삼 개월이었나 사 개월이었나 하여튼 뭐 이렇게 어, 남자분인데, 음, 남자분인데 한 삼 개월인가 사 개월 정도만 사귀고 그리고 헤어진 게 그게 사십팔 년 동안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던 거예요.
남, 남자분이요? 아, 남자분.
그런 분이었는데 음, 마흔아홉 살에 별로 운은 좋지는 않았으나 그 상대에 따라서 어떤 결혼할 수 있는 시기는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 결혼은 하셨어. 하지만 이제 자식은 없는 거지. 음, 나이도 나이인 만큼 그렇게 해서 결혼해서 어, 계신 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방법은 있다. 그리고 그런 사주는 분명히 있기는 있다. 물론 인간의 노력도 어, 있어야 되고요. 근데 진짜 평생에 음, 홀로 진짜 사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어. 음.
또 오늘은 혼자서 이 살아야만 하는 사주팔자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네.
어, 어쨌거나 이게 해결 방법이 있다고 하니까 그래도 다행이네요.
방법은 있어요. 음. 음.
<laughs>
이제 예를 들어 이제 아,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하기 좋은데 제 사주를 말씀을 드리자면 아, 사, 어, 내 사주라기보다는 이제 제 거를 말씀드릴게요.
네. <laughs> 선생님이요?
저는 이제 결혼을 안 했습니다. 안 했는데 사십 대 중반이지만 결혼을 안 했어요.
네.
근데 제, 저 사주를 보자면 자식은 있거든요. 근데 뭐 결혼 안 했는데 자식이 하늘에서 떨어지지는 않잖아요.
음,
근데 이거는 인간의 선택이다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디테일하게 나의 거를 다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지만 어, 어떤 선택 부분에서도 있다라는 거, 어, 그런 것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또 그렇다고 해서 음, 내 사주에는 자식은 있으나 결혼운이 없는지 이런 사람들도 있고, 또 예를 들어서 뭐 미혼모라든지 뭐 이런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사주를 보면 그 사람이 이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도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음, 네.
그리고 또 음, 어떤 사람은 이런 경우도 있다. 결혼을 했는데도 이제 예를 들어서 여자면 결혼을 했는데도 또 다른 남편이 있어. 그건 뭐냐면 마음에 두 남자를 평생을 살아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겨, 요, 겨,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도의적으로는 정말 잘못된 거지.
욕심쟁이네. 역시.
근데 그 사람 사주가 또 그런 경우도 있어.
사주, 그 사람 사주 자체가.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이혼을 한 건 아니지만, 음, 내 마음에 다른 남자가 항상 있다. 또 내 가정은 또 깨지도 않는, 그냥 꾸준히 이어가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그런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조금, 어, 이렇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어, 두 명의 남자를 이렇게 살아가니까 외롭지가 않을 것 같잖아요. 근데 외로워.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는 좀 약간 이해는 안 되는 부분이긴 하나, 이 어쨌든 이 홀로 사는 사주는 있어요, 여러분. 음.
그렇습니다. 오늘도 질문에 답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아마 또 혼자서 살아가시는 분들한테 아마 도움이 많이 되셨을 것 같아요.
네. 음. 혼자 살아도 여러분 힘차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즐겁게, 어, 힘든 시기지만 즐겁게 화이팅 하셔서, 어, 누군가와 의지하고, 어, 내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벗이 있다라는 게, 저는 뭐 또 그런 사주팔자들은 어쩔 수는 없다면 그냥 숙명적으로 운명적으로 받아들이고 이렇게 의지할 수 있는 벗 정도가 있다면 저는 괜찮다고 봐요. 요즘에는 뭐, 뭐 결혼을 해야 된다, 꼭 안 해야 된다, 뭐 꼭 이런 거는 뭐 있는 건 정해진 건 아니니까.
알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